안녕하세요. 박달봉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또 저는 어제 했던 원칙을 지키자를 못 지키고 한 대 두드려 맞았습니다. 오늘은 좀 많이 매수 매도했네요. 총 7종목 매수 매도했고 오늘은 마이너스 11만 4,208원입니다. 오늘 이거 보시기 전에 일단은 오늘 시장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일단은 어제 시간에 단일가 테마가 하나 잡혔죠. 한강 노벨상 100만 권 팔렸다고 출판사 애들이 엄청 올랐어요. 근데 오늘 오전에는 잘 보이지 않더라고요. 보통 보시면 잠시만요. 어제 출판사 애들이 보면 <clears throat> 보시면 이제 출판사 애들이 보통 이제 한세 예스24, 그 다음에 예스24, 그다음 밀리에서재, 삼성 출판사 이런 애들이 많이 올랐고요. 근데 오늘 오전은 얘네들이 잡히지 않고 오늘 장 초반에 테마가 저는 세 개를 봤거든요. 이게 뭐냐면 이제 일단은 전력 설비랑 그 다음에 이제 원자력 그리고 이제 초전도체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일단은 그 초전도체에서 먼저 모비스가 강하게 상한가를 가고 풀렸고 그 다음 뒤에 서남 이런 애들이 좀 따라가는 것처럼 보였고요. 근데 이제 초전도체는 제가 찾아보니까 전부 다 삼성증권에서는 증거금 100이라서 제가 따라가지 못했고, 그래서 이제 원자력을 보니까 이제 BHI, 그 다음에 우진엔텍, 그 다음에 두산에너빌리티는 하루 종일 갭상승 횡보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전력이 좀 신기한 게 이제 서전기전이 먼저 대장을 갔는데 오후에 이제 일진전기가 엄청 오르면서 대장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요런 식으로 오전에는 딱 테마가 3개 잡혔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오후에 이제 보시면 오후에 이제 비만 치료제, 뭐 제넥신, 그다음 판독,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심하게 오른 것 같았고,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였죠. 반도체 설계 쪽에서 이제 에이직랜드가 갑자기 상한가를 갔고요. 그 다음에 신규주 있었죠. 신규주 이름이 뭐였더라? 셀비온. 셀비온 상한가를 갔죠. 이렇게 오후에는 약간 이런 식으로 테마였던 것 같고, 일단은 그 다음에 제 매매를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제가 제일 큰 손실 본 건 비로츠테크고요. <clears throat> 일단 이것도 제가 실수를 했습니다. 일단은 어제랑 똑같은 실수입니다. 원칙을 어겼습니다. 보통 제가 검색기에 뜨거나 종목을 무조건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데 어제 오늘 제가 계속 종목을 찾으러 다녔어요. 그래서 원칙에 맞지도 않는 종목을 또 해버려서 오늘 또 큰 손실이 났거든요. 어제도 똑같이. 그래서 어제 오늘 좀 틀린 게 뭐냐면 이제 이게 이제 비츠로테크가 저는 이제 오전에 이제 원자력 초전도체 전력 소비가 딱 이렇게 테마 잡히길래 얘가 이제 초전도체랑 원자력에 좀 포함됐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 얘가 시세가 안 나왔길래 얘가 좀 가지 않을까 싶어서 눌림에 잡았다가 이제 빠지더라고요. 빠져서 한 번 더 잡고, 그리고 또 빠져서 한 번 더 잡고, 이제 이렇게 세 타점을 들어가니까 이제 좀 약간 긴장이 되더라고요. 세 타점이 들어가면 이제 거의 500만 원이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좀 떨어질 때 여기 좀 올라올 때 이때 절반을 정리했어야 됐거든요. 이 정리했었으면 그렇게 큰 손실이 아니었어요. 한 마이너스 한 2, 3만 원에 끝날 수 있는데 또 여기서 또 똑같이 조금 오기가 나더라고요. 아직 이 테마가 오전에 주도를 하는데 얘도 한번 가지 않을까 싶어서 하다가 더 떨어져서 이제 한 번 더 체결하고, 결국은 이렇게 해서 이때가 이제 300만 원 정도고 이게 해서 500만 원 됐네요. 그래서 이 정리하고 잡았더라면 참 됐을 텐데 정리도 비중도 안 줄이고 계속 잡다가 결국 이제 어제 느낌이 나더라고요. 아, 원칙도 안 맞는 종목도 내 멋대로 종목을 찾으러 다녔고 원칙에 맞지 않는 종목을 샀고 또 원칙에 맞지 않게 분할 매수를 했구나. 그래서 오늘은 그냥 깔끔하게 여기서 이제 더 이상 추가 분할 매수 안 하고 그냥 손실 인정하고 바로 손절했습니다. 그래서 오전에 바로 거의 16만 원 손실을 봤고요. 그리고 이제 본 게 이제 대원전선이거든요. 이 대원전선이 이제 전력 설비 테마인데 이제 1등주가 서전기전인데 이제 2등주가 일진전기였거든요. 근데 이제 전 또 대원전선을 찾아서 하다가 아, 이건 아닌 것 같아서 그냥 바로 던지고 바로 이제 일진전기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고 있는데 보시면 여기 2350원, 24,300원이랑 450원을 엄청 잘 지키더라고요. 그래서 이때 못 사고 좀 뒤늦게 한번 샀다가 계속 올라가려면 위에서 던지고 이러길래 일단은 수익 줄 때 좀 먹어야겠다 싶어서 손실도 있고 해서 바로 수익 먹었고, 결국 이 뒤에 추적하다가 계속 흐르길래 반등도 없이 여기서 이제 추적을 딱 그만하고 끝냈는데 결국은 여기서 이제 차트를 돌렸더라고요. 그리고 딱 7%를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아, 차라리 이거를 좀 끝까지 추적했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마음이 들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종목 셀리드, 이 같은 경우는 이제 그냥 제 검색기에 떠서 늘 제가 하던 방식대로 지지받을 때 사서 팔고 지지받을 때 사서 팔고 해서 그냥 이렇게 짧게 짧게 바로바로 먹고 나왔고요. 세 번째는 슈어소프트테크고요. 이거는 이제 보시면 장 초반에 갭상승을 쭉 눌러주고 다시 보시면 여기 이런 식으로 양봉을 세우면서 약간 시초가를 돌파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 여기 사람들이 좀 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눌릴 때 한번 샀다가 생각보다 여기 흐지부지 못 넘더라고요, 이 시초가를. 그래서 매도 나오길래 바로 일단 던졌고 뒤에 한 번 더 잡았는데 다시 한번 올라가지 않을까 잡았는데 또 매도가 너무 세길래 그냥 바로 본전 탈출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얼마 먹지 못했고요. 그리고 네 번째가 큐리옥스 바이오시스고요. 다행히 수익으로 나오긴 했는데 이 같은 경우 이제 좀 제가 일봉을 보니까 여기 26,900원이 전고점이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쭉 지켜보니까 여기 26,900원을 뚫어주고 여기 26,900원을 뚫어주고 내려오는데 이 자리를 되게 잘 지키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서 26,900원 잘 지키길래 여기서 계속 회복하는 그림을 보여주길래 아, 이거 다시 이렇게 그림을 돌리지 않을까 생각에 좀 눌러줄 때 딱 잡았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악몽이더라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제가 산 순간부터 쭉쭉쭉 빠져서 분할 매수, 또 빠지길래 분할 매수, 그리고 계속 빠지길래 제가 여기서 이제 승부를 보려고 했어요. 여기가 이제 500만 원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500만 원 더 살까 말까 고민을 했거든요. 그래도 거래대금도 한 400, 500억 터졌는데 가지 않을까 싶어서 다시 500만 원 태울까 말까 하면 이제 총 1000만 원씩 사는 건데, 어제 이제 제가 크게 좀 두드려 맞고 해가지고 아니다, 그냥 욕심 부리지 말고 여기서 이제 깨지면 그냥 손절하자 생각했는데 딱 여기가 저점 찍고 딱 반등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분위기상 여기서 좀 더 할 것 같았는데 계속 매도가 나오고 여기 쉽게 못 넘어가길래 일단은 수익 줄 때 그냥 바로 이제 도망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것도 좀 힘들었고요. 생각보다 비중이 많이 들어가서 마이너스가 컸거든요. 잘 탈출했네요. 그리고 뭐 마지막 종목 리메드인데 이 같은 경우는 그냥 마지막에 이제 너무 할 게 없고 해서 그냥 제가 원하는 바닥이라서 여기서 이제 프로그램이 많이 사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잡았다가 다 안 잡히고 1% 수익 주더라고요. 그래서 나머지가 좀 떨어지고 이제 체결이 다 돼요. 그리고 동시호가 때 어차피 비중이 이거 70만원 비 안 되거든요. 그래서 동시호가 때 딱 1% 좀 넘는 1.5% 정도 70만원 샀는데 만원 넘는 수익을 줬는데 그냥 시간에까지 볼란다 했는데 이거 시간에 떨어져 가지고 결국 3,000원 먹고 나왔네요. 오늘 이제 내일부터 좀 매매를 바꿔보려고 합니다. 내일부터는 좀 약간 이런 종목 말고 주도 테마에서 한번 거래대금 빵빵 터진 데서 한번 놀아볼 생각이라서 이제 이 매매는 그냥 간간히 할 거 없을 때 먹고 이제 약간 주도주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좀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내일부터 이제 주도주에서 한번 저도 놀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고 오늘 하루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그럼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